네, 안녕하세요. 빌리어네어입니다. 네, 오늘은 KIN 토큰을 통해서 바라본 리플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네. KIN 토큰은 무엇이냐면 일단은 이더리움의 블록체인인데, 네, 킨은 캐나다의 킥 인터랙트라는 킥사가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페이스북 같은 소셜미디어인데 거기서 사용되는 블록체인입니다. 근데 이게 왜 리플과 비슷하냐면 킨 토큰도 SEC에게 고소를 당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킨 토큰은 스팀에서 공동구매 ICO를 진행했으나 미국에서 SEC는 이것은 불법이라고 지금 고소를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킥 메신저가 더 이상 블록체인 암호화폐 수행하는 것을 금지하고 모두 모집한 자금 반환하고 이자 반환해야 된다. 미국 증권법에 위반된다고 2년 전에 고소를 했어요. 그래서 이게 벌금형으로 마무리되면서 그동안에 어떤 기사가 있었고 킨 토큰의 시세가 어떻게 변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킨 토큰의 이런 이제 이슈가 나오기 이제 발표가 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거의 시세가 곤두박질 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80%까지 세 달 동안 떨어지게 돼요. 그러면서 그때 반박 성명을 킥에서 이제 얘기를 합니다. SEC 소송에서 맥락에서 완전 벗어나서 이길 자신이 있다 라고 뉴스를 8월 7일에 냅니다. 8월 7일에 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그때 또 한 100% 정도 이제 시세 반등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시장에서는 이제 이렇게 이제 자신감을 내비치니까 매수세가 붙으면서 100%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SEC에서 변론은 읽을 가치도 없고 미국에 대한 증권법이 무시했다라는 내용의 또 성명을 발표하게 돼요. 그러면서 또 이제 이후로 크게 유의미한 시세 상승을 이뤄내지 못하고 소송은 지지부진하게 계속 흘러갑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또 90%에 대한 가까이 시세 하락을 해줬습니다. 최저점이. 그리고 나서 올 3월부터 조금씩 반등을 해주기 시작을 합니다. 조금씩 반등을 해주기 시작해서 지금 10월 달부터 급격한 시세 상승이 있었죠. 10월 달부터 어느 정도 상승이었냐면은 거의 9배가 올랐고요. 최고점 대비. 그리고 나서 다시 400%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먹고 여기서 다시 저점 잡았으면은 거의 36배 먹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거의 20배까지, 22배까지 올랐죠. 어떤 일이 있었냐?
킥과 SEC가 500만 달러로 ICO 소송을 합의를 했어요. 네, 합의를 함과 동시에 이 법정 싸움은 끝나면서 이 킥 토큰의 시세는 22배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물론 리플과 이거 킥 토큰의 사례가 완전히 똑같다고 할 수 없어요. 이건 ICO 관련된 이제 얘기고, 리플은 이거 외에도 또 불법 증권을 무분별하게 판매한 것도 있고, 좀 이거와는 이제 규모가 다른 소송이긴 하지만, 지금 보시면 리플 주봉입니다. 주봉에서 저희가 대비해서 77% 정도 지금 하락을 했어요. 킥토큰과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킥토큰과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고, 지금 이 소송이 끝나는 데까지, 발달 나오면서 이제 끝날 때까지 어느 정도가 걸렸냐면 거의 1년이 넘게 걸렸죠. 505봉이니까 1년 넘게 걸렸습니다. 지금 xrp 같은 경우는 지금 킥토큰보다는 훨씬 큰 업체고, 암호화폐 시총에 지금은 라이트코인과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지만 그래도 3위의 코인이고 전세계의 투자자들이 많이 사용하고 많은 은행들과 협업을 하고 있는 XRP입니다. 그래서 조금 소송의 결과가 빨리 앞당겨진다면 지금 거의 최고점 대비해서는 엄청 많이 떨어졌죠. 근데 최근 고점에서 대비해서 봤을 때는 75%입니다. 75%고 킨토큰은 거의 최저점이 95% 이렇게까지 하락을 해줬어요. 그래서 XRP로 봤을 때는 XRP는 킨토큰보다는 훨씬 더 유동성이 많고 많은 시총도 높고 전세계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하락을 안 해줄 것 같고요. 90%까지는 안 해줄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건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킨토큰과 비슷하게 흘러간다면 이 정도 시세에서 바닥 다져주기를 한 다음에 SEC와의 소송이 이렇게 뭔가 합의로 완만하게 이제 끝난다면은 그 다음부터는 상승을 하면서 어디까지 상승을 해주냐, 직전 전고점인 4,000원대까지도 이렇게 보면은 또 95% 킨토큰처럼 하락한 건 맞거든요. 그래서 내년 정도에는 다시 여기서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와 주면서 직전 전고점까지는 올라가 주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장세가 많이 힘든 가운데 있어요. 많이 힘든 가운데 있고 유의미한 반등이 아직까지는 나와주지 않고 있습니다. 200원대 초반에서 270원대까지 왔다가 다시 250원대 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좀 유의미한 반등이라고 하려면 좀 300원대 이상 좀 올라가 줘야 될 것 같고, 좀 재판에 대한 결과가 좀 나와줘야 될 것 같아요. 나와줘야 될 것 같으니까 조금은 여유를 갖고 좀 지켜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뭐 항간에는 뭐 tolling agreement라고 해서 뭐 12월 31일까지 뭐 리플 CEO사가 뭐 벌금으로 합의를 하면은 뭐 이게 SEC 소송이 취하된다 이런 지금 카드라도 돌고 있는데, 그럴 확률은 거의 없을 것 같고요. 좀 장기적으로 흘러가서 네, 지금 뭐 2월 달에 이제 재판이 열린다라고 지금 또 뉴스가 올라오고 있는데, 네, 좀 빠르게 진행이 돼서 2월 달쯤에 이제 좀 유의미한 결과가 나온다면 네, 다시 급격하게 다시 시세 상승을 이뤄주면서 좀 제자리를 찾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 좀 많이 힘든 가운데 있을 것 같은데 좀 힘내셨으면 좋겠고, 또 이 킨 토큰이 더 하락이 가속됐던 점 중에 하나는 또 비트코인이 크게 오르지 못하고 시세가 하락했던 순간이에요. 네, 하락을 해줬던 기간이고 유의미한 반등과 함께 비트코인 반등과 함께 올라준 거기 때문에 지금은 비트코인이 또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킨 토큰보다는 네, 반등 폭도 더 크고 조금 더 빨리 시세 상승이 일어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여러분들 가운데서 많이 좀 마음도 지치시고 연말 가운데 많이 우울하실 것 같아서 좀 좋은 정보 없을까 해서 이렇게 여기저기 좀 찾아보고 공부해 보다가 네, 킨토큰 이거를 시세에 맞춰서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네, 영상 올려드렸고요. 또 이 영상이 좀 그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시면 네, 구독과 좋아요 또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네, 연말 네, 마무리 잘 하시고 또 새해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빌리어네어였습니다.